네, 오늘은 한양대학교의 모집 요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양대학교가 작년과 크게 달라진 점은 없습니다. 물론 문이과가 통합되면서 일부 모집 단위들이 합쳐지기는 했는데요. 그냥 큰 특징이라고 할 수는 없고 여러분들의 입시 전략에 영향을 주지는 않으니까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되게 중요한 얘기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한양대학교에 지원을 하시는 분들이 꼭 아셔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그거는 한양대학교가 극단적인 학생을 선호한다는 건데요. 이게 무슨 말인지는 학생부 교과 전형과 종합 전형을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생부 교과 전형입니다. 학생부 교과 100%, 학생부 외 제출 서류 없음, 수능 면제, 면접 없음. 이런 설명을 보시면 제가 왜 극단적이라고 설명을 했는지 조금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일반적으로 학생부 교과 전형이라고 하면은 물론 교과가 제일 중요한 건 맞지만 그래도 비교과를 어느 정도는 반영을 하고 아니면 최저 등급이 있다거나 또 다른 경우에는 교과 전형을 조금 학교장 추천 전형으로 바꿔서 학생을 선발하거나 그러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제 한양대학교 같은 경우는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정말 교과만 순수하게 반영을 해서 천하제일 내신 대회다 뭐 이런 말까지 있는 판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가 비교과가 조금 부족하다 할지라도 만약에 내신에서 특별한 장점이 있으면 내가 진짜 내신만큼은 자신 있다 라고 하신다면은 이제 아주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하나의 꿀팁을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내가 서성한을 적정으로 지원하는 게 아니라 하향으로 지원한다 라고 했을 때 한양대학교 교과 전형 지원은 아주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만약에 성균관대학교의 학생부 종합전형을 쓴다 라고 할 때 내가 아무리 내신이 1.0이라 해도 합격을 100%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학생부 종합전형이라는 거는 전공 적합성이나 비교과의 다양한 요소들을 평가하기 때문인데요. 한양대학교 같은 경우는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교과 100%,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내신이 1.0이다 라고 하면은 무조건 합격하는 겁니다. 이거는 예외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향 지원을 할 때 아주 좋은 전략이 될 수 있다라는 조언을 드리면서 교과 전형에 대한 설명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학생부 종합전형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설명을 읽어보시면은 반대쪽 극단을 달리고 있구나 라는 거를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학생부 종합평가 100%, 학생부 외 제출서류 없음, 수능 면제, 면접 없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교과만 중시하는 게 아니라 비교과의 다양한 요소들, 학생부의 종합적인 거를 그냥 100% 평가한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네, 그리고 이제 한양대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한 자료 중에 이런 게 있는데요. 이것도 읽어보시면 교과만 극단적으로 중시하는 게 아니다 라는 거를 쉽게 파악을 하실 수가 있어요.
평가 요소를 보시면 종합 성취도, 수상 경력, 창의적 체험활동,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 행동 특성, 그리고 4대 핵심 역량. 네, 이런 설명들을 보시면은 교과만 중시하는 게 아니구나 라는 거를 쉽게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 종합 성취도란 이라는 설명을 보시면 단순하게 교과 성적을 정량적으로 수치화하여 반영하는 개념의 지표가 아니며 이러면서 쭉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도 이제 교과만 중시할 거라면 이런 설명을 이렇게 해놓을 이유가 없었겠죠. 그래서 한양대학교의 학생부 종합전형은 정말 이제 비교과를 다른 학생부 종합전형보다 훨씬 중시하는 전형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은 편할 겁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설명을 들으셨으면 아시겠지만 내가 한양대학교에 지원을 하고자 한다라고 하면은 전략을 짜기는 매우 쉬워요. 내가 내신이 특출나다? 그러면 교과 전형을 쓰면 되는 거고요. 비교과가 아주 좋다 라고 하면 종합 전형을 쓰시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제 이렇게 마무리하기보다는 한양대학교만 쓰시는 경우가 거의 없을 거잖아요. 서강대학교나 성균관대학교에 같이 지원을 하는 학생들이 많을 텐데요. 만약에 내가 이제 종합적인 다양한 장점을 갖고 있다 라고 하면은 서강대학교나 성균관대학교 지원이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비교과가 진짜 좋거나 교과가 좋아, 근데 반대쪽이 조금 애매하다 라고 하면은 한양대학교 지원이 훨씬 유리해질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핵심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거의 다 짚어드린 것 같고요. 나머지 부분은 쭉 읽어보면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질문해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